오늘은 화사하게 흰 옷을 입어볼까? 뭐야 이거? 아, 못 입겠네. 아니 왜 여기 이게 왜 묻어있어? 아이, 에이 진짜. 아니 맨날 빠는데 목 뒤가 왜 이렇게 누래? 아, 이건 뭐야? 왜 또 칙칙해?
빨아도 빨아도 대체 왜 내 고민은 지워지지 못하는 건데? 왜?
그건 바로 옥시크린 한 스푼을 더하지 않았기 때문. 세탁기 용량에 따라 딱 한 스푼만 넣으세요. 기존에 쓰던 세제에 옥시크린 한 스푼만 더하면 지긋지긋했던 빨래 걱정은 끝! 깨끗해지는 소리 들리시나요? 에이에스엠알. 얼룩도 말끔히, 찌든 때도 깨끗하게, 색깔은 더 선명하게. 이거 새 옷이네, 새 옷이야. 빨래 고민 지우는 오늘 하루. 빨래 끝! 옥시크린은 쿠팡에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.